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0년 12월 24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 드릴게요. 12월 23일 시간에 상승한 종목을 가지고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도 움직임이 나왔을 때 시간으로 올라왔던 종목들, 전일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바로바로 뭐 5분, 10분 혹은 20분 내에 상한가를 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종목을 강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분석을 해놨다가 매매를 하시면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러한 움직임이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이런 것뿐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매매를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이제 지금 보면 이슈가 있는 것들이 있고 또 LG전자나 아니면 애플 관련한 이슈로 해서 전기차, 자율주행 관련한 종목들이 많이 눈에 띄거든요. 차근차근 분석해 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지테크부터 한번 볼까요? 일지테크. 자, 여러분들한테 잠깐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뭐 10%, 20% 손해봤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하락도 아니에요. 지금 코스닥 요만큼 빠졌어요. 0.6%. 그죠? 코스피는 올라갔고요. 오늘 같은 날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셨다고 그러면 종목 초이스를 잘못했고 손절과 익절을 사용을 못한 겁니다. 손절과 익절을 잘 못한다고 그러면 주식, 제가 말씀드렸죠, 장중에 절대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단타로 해서 번다고 치고 그러다도 한 번에 시장이 무너지거나 시장 종목이 한 번 무너지면 여러분들 종목은 영락없이 빠집니다. 아시겠어요? 시장에서 강한 종목을 잘 따라가는 것도 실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지테크. 자, 일지테크가 지금 13%까지 움직임 나오는데 장중에 이거에 관련된 뉴스가 있었어요. 찌라시가 있었는데 제가 보여드렸던 찌라시가 이거거든요. 지금 보면 1시 24분에 LG전자 일지테크가 지금 뉴스가 있는데 뉴스는 빼버린 거예요. 전기차 사업부나 LG 마그마서를 설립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요래서 일지테크가 이슈가 됐는데 1시 24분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1시 24분이면 어딘가 한번 보시겠어요? 1시 23분, 1시 24분 이때예요. 자, 첫 수급이 나온 다음에 두 번째 수급이 들어왔을 때 말씀을 드렸고, 장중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6%, 7% 올라왔다가 장 끝날 때 지금 갭으로 띄어서 올려놨죠. 그리고 시간외로 상한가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 시간으로 상한가를 만든 거는 이거는 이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아마 시작하자마자 상한가를 갈 확률이 되게 높아요. 예, 아니구나. 자, 4350, 40원, 50원 올랐다 세 번째 그냥 상한가 붙여버렸네요. 자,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LG-마그나 전기차 부품 합작, 거기다가 애플카, 예, 애플카 관련한 걸로 해서 이슈가 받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뭐 LG전자나 그 다음에 신성 델타테크, 뭐 세방전지 그런 거랑 같이 얘도 전기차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이슈가 나온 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요렇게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지금 상한가 그냥 여기서 상한가를 붙여버렸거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제일 확실하게 움직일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지테크 기억을 하시고요. 바닥에서 첫 상승이죠. 그죠? 바닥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첫 상승이에요. 이런 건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첫 상승 종목은 여러분들이 단타를 치시던 아니면 뭐 스윙을 하시던 뭐 여기서 올라와 가지고 뭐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다시 쭉쭉쭉 빠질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이렇게 하방으로 빠질 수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어느 정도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죠. 이만큼 거래량 터졌다는 얘기는 이 종목은 이제 상승을 시작할 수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오. 디오는 임플란트 회사죠. 우리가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도 있고요. 디오도 임플란트 회사인데 시가총액이 지금 4,700억 정도 되는데 임플란트 제조 솔루션 기업 디오가 지금 매물로 나왔다는 얘기가 나와요. 아, 근데 매물 사실 무관이라고 나오네요. 지금 이게 매물로 나왔다는 것 때문에 지금 올라오다가 34,700원까지 해서 그냥 올라왔거든요. 근데 김진백 디오 대표 매각설 사실 무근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매각을 안 한다는 얘기죠. 어쨌든 뭐 내일 아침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매각 관련한 이슈로 해서 시간으로 상한가를 가져서 34,700원까지 올라왔으면 여긴데, 그쵸? 여기서 34,700원이면 여기네. 한참 위네요. 35,000원까지 올라오겠네요. 그쵸? 여기까지 올라올 텐데 지금 뉴스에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5시 46분에 나온 거, 7시 46분이구나. 7시 46분에 오늘 나온 거네요. 사실 무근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별 반응 없겠다. 단발로 보셔야겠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풍강, LG, 마그마, 전기차 부품 합작회사, 그 다음에 애플카 공급 관련한 걸로 해서 상승을 한 거고요. 얘도 장중에 살짝 움직임 나오는 거 봤습니다. 여기에 보면 수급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얘가 지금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냥 얼음 붙은 다음에 올라왔다가 얼음에서 밑으로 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10% 정도 상승을 해서 마감이 됐는데, 얘도 지금 마이너스에서 움직임이 나오다가 갑자기 수급이 들어와서 660원, 3730원까지 해서 상한가를 마련해 놨습니다. 풍강도 전기차 관련한 종목을 해서 내일 아침에 후다닥 혹시 올라가나 잘 보세요. 나쁘지 않아요. 그죠? 얘도 바닥에서 첫 상승이죠. 지금 오늘 전기차 관련한 종목은 바닥에서 거래량 없다가 처음 이렇게 올라오는 종목들이 꽤 눈에 보입니다. 신성 델타테크도 마찬가지였고요. 그죠? 예, 얘도 상한가 간 종목인데 신성 델타테크, 예, 얘도 지금 거래량 없다 이렇게 올라온 종목들. 이전에 전기차로 취급이 안 돼 있던 종목들이 갑자기 올라오면서 전기차에 관련돼 있는 종목들이 엄청나게 늘어났고요. 늘어남과 동시에 종목이 어느 정도 순환매라고 그래야죠. 종목들이 바뀌고 있습니다. 전기차 관련한 종목들이. 그래서 오늘 올라온 종목들은 당분간 이슈가 계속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온 종목들은 잘 정리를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내일이라도, 뭐 내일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다음 주에도 관련돼 있는 종목들 잘 해서 보시면 수익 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알체라. 자, 알체라는 신규주입니다. 자, 알체라는 신규주로 해가지고 어제까지 투상간 종목이고요. 오늘도 24%까지 올라왔는데 장 후반에 빠지면서, 장 후반에 바이오 관련한 종목들이 빠지면서 갑자기 얘도 같이 덩달아 빠지더라고요. 신규주 중에서 바이오 관련한 종목들, 인바이오, 뭐 엔젠바이오, 고바이오랩, 프리시전, 이거 전부 다 지놈 얘도 그렇고요. 전부 다 지금 바이오주가 빠지면서 신규주 알체라도 지금 빠졌습니다. 얘는 AI 쪽이죠. 그죠? 네, 네이버 AI랑 관련이 있는 회사인데, 스노우는 네이버 자회사일 거예요 아마. 스노우랑 조인트 벤처 플레이스에이 설립한다는 뉴스가 나옵니다. 알체라는 네이버 AI라고 했죠. 인공지능 회사고요. 예, 인공지능이고 네이버 인공지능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이버 손자회사라고 그럽니다. 투자사의 투자사. 아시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스노우랑 조인트 벤처 플레이스 A를 갖다 설립했다는 얘기 나오면서 얘도 지금 올라왔는데, 내일 알체라도 잘 지켜보세요. 얘는 빠질 이유가 없어요. 물론 뭐 코스닥이 빠져서 빠졌다고 그러면 빠지겠지만 이렇게 9%까지 빠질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 일단 시가까지 이 정도까지 올려놓고 다음에 어떻게 움직임 나오는지 보세요. 아시겠죠? 네.
현대퓨처넷. 현대퓨처넷은 엊그저께 상한가를 갔죠. 예, 이거는 신사업을 진출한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설이긴 하지만 뭐 올리브영을 인수를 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게 현대퓨처넷이 그 현대 쪽에 방송도 하고 그 다음에 AI, 뭐 빅데이터, 뭐 여러 가지 하는 회사죠. ICT 전문 회사인데 지금 신사업 진출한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지금 올라온 거고요. 오늘 빠졌는데 지금 7.5% 4,090원이면 4,100원이면 요 정도거든요. 요 정도에서 또 내일 움직임 나오나 보세요. 어제도 갭으로 떠서 움직임이 하방으로 나왔는데 오늘 근데 내일은 어쩔지 모르겠네요. 일단 흐름 괜찮고요. 수급도 마지막에 물량이 꽤 많이 들어왔습니다. 잘 지켜보십시오. 디지탈옵틱. 자, 디지탈옵틱은 큰 변화가 없는 종목이고요. 데일리이엔엠과 최대주주 수반은 주식 양수 양도 계획을 했답니다. 회사 넘긴다는 얘기죠. 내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경영권 넘기는 거요. 예, 디지탈옵틱 무기명 이권부 무보증 사채 전환사채 취득 후 재매각권. 뭐 재매각 한다니까 어쨌든 양수 양소, 야, 주식 양수도 계약 공시가 나오고 있는데 내일 어떻게 되나 보시는데, 아, 1,050원. 1,050원이면 이 정도거든요. 차트도 나쁘지 않아요. 예, 내일 디지탈옵틱 요놈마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M&A 관련한 이슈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잘 지켜보셔야 돼요. M&A 이슈는 항상 급등을 동반을 합니다. 물론 반대로 급락할 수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급등을 동반해요. 적대적 M&A도 그렇고 지금처럼 예, 양수양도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고요. 자, 대우조선해양이 예전에 기다렸던 뉴스가 너무 늦게 떨어졌어요. 이게 12월 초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주가가 그러니까 요걸 기다려 보시라고 한 거거든요. 유럽 지역 선주와 1조짜리 예, 공급계약 체결했고요. 초대형 LNG 추진 컨테이너 6척을 갖다 체결 공사를 했는데 이 뉴스가 뜬 다음에 요만큼 올랐어요. 5%. 좀 약하죠. 만약에 장중에 이 뉴스 나왔으면 안 떴을 겁니다. 여기에 보면 대우조선해양 컨테이너 1조 수주했다는 얘기 나오는데 장중에 떴으면 5%도 안 떴을 거예요. 네, 어쨌든 시간으로 올라왔으니까 내일 대응하시고요. 이거는 많이 기다렸던 뉴스예요. 그래서 고점에서 물량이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잘 지켜보십시오. 로보스타.
로보스타 말씀드렸죠. 예, 로보스타 지금 과열 종목이고요. 과열 종목이고 아마 로보스타 지금 오늘 이런데 내일 풀리나요? 안 풀리죠. 안 풀릴 것 같은데 지금 3일 동안 단일가하고 21, 22, 그죠? 21, 22, 23. 오늘 로보스타가 상까지는 아니고 23%까지 올라왔는데 요것도 마찬가지 최대주주 LG전자 마그나사와 전기차 부품 합작 그걸로 움직임 나온 거고요. 상한가 붙였습니다. 로보스타는 내일 풀리나 한번 보세요. 풀리면 단타 가능할 것 같은데 지금 얘기 공시가 없어요. 예, 공시가 없으니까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알루코도 뭐 장중에 몇 번 말씀드렸죠. 알루코도 이것도 계속 말씀드렸던 겁니다. 전기차 관련한 걸로 말씀을 드렸는데 시간외로 5%나 올랐습니다. 5,440원, 5,460원까지 갔다가 빠졌는데 알루코도 내일 다른 종목들 지금 상가 있는 종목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일지테크나 풍강 같은 종목이 튀면 또 알루코도 움직임 나올 겁니다. 내일 전기차 관련한 종목들 잘 지켜보시고 한번 수익 많이 내보시기 바랍니다. LG전자 우선주, LG전자 우선주는 뭐, 예, 요 밀린 만큼 올라온 거죠. 그쵸? 75,000원이면은 요 정도인데, 우선주인데 LG는 빠졌고, LG전자 우선주, LG는 어떻게 됐죠? LG는 시간외로 2% 올랐고요. LG전자 우선주는 시간외로 4%, 4.9%가 5% 올랐는데, LG전자가 지금 상한가가 있죠. LG전자 우선주도 상한가가 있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얘네들 갭으로 떠서 얼마나 가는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얘네들이 움직임이 좋으면 뒤에 따라올 주식이 한 20, 30 종목이 돼요. 전기차, 그 다음에 자동차 관련한 종목들이 엄청나게 따라올 겁니다. 그러니까 대장주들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보다 먼저 가는 대장주들이 있을 거예요. 전기차 관련한 종목 중에. 그게 이제 그걸 잡는 게 우선이죠. 그래서 아침에 딱 시작을 하면 종목들이 막 나옵니다. 그 중에서 전기차 관련한 종목, 그 다음에 2차전지 관련한 종목, 그 다음에 자율주행 관련한 종목이 있으면 단타로 들어가면 아침에 후다닥 뭐 얼음도 먹고, 혹시 알아요? 뭐 20% 이상 2차 얼음까지 가서 상한가까지 갈지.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집중해서 한번 보자고요. 금호에이치티.
금호에이치티는 장중에 단타를 몇 번 쳤거든요. 지금 얘 금호에이치티 같은 경우도 24%까지 갔다 왔어요. 근데 장 후반에 막 박살이 났는데 아침에 일찌감치 쑥 움직임이 나오면서 얼음이 됐고요. 얼음이 된 다음에 갭으로 떴고, 예, 그 다음에 오후장에 박살이 났는데, 변종 코로나19 출현 속에 합병 추진 기업, 예, 다이노나가 개발 중인 코로나19 치료제 재부각 얘기 나옵니다. 다이노나, 예, 합병을 한다는 얘기 나오네요. 그쵸? 예, 다이노나는 예, 코로나19 치료 항체를 갖다가 개발을 하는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박셀바이오. 자, 박셀바이오. 21일에 신임 전략 최고 책임자로 큐로진 생명과학의 대표이사 출신인 장희순 박사를 영입했다는 뉴스가 아까 떴어요. 예, 그래가지고 올라온 거고, 또 하나는 투자 경고 종목 지정 해제입니다. 그러면 내일 또 올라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박셀바이오는 22만 5천원이 오늘 종가인데, 오늘 시간외로 종가인데, 제가 봤을 때 신고가 치고 한번 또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박셀바이오는 신규주 중에서도 좀 잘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 아닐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일도 움직이면 단타 가능하겠죠. 네, 지금 봤을 때는 여러 종목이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 일단 일지테크, 그죠? 그 다음에 신규주 알체라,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디지탈옵틱 M&A, 그 다음에 뭐 로보스타나 알루코 얘네들은 후발주로 보셔야 될 것 같고, 박셀바이오 신고치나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얘네들이 얼마나 빨리 움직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습니다. 자, 이런 거 급등주 할 때는 반드시 손절을 잡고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손절을 못 잡으면 절대 이런 종목 들어가시면 안 돼요. 순식간에 3에서 5% 혹은 10% 빠질 수가 있습니다. 손절은 주식 스탑 로스라는 게 있고요. 예, 주식 스탑 로스가 있고요. 스탑 로스라는 게 있고, 아니면 주식 스탑 주문이라는 게 또 있어요. 어떤 것든 상관이 없지만 자동으로 손절이 걸리게 하려면 주식 스탑 주문을 하시면 돼요. 주식 스탑 로스, 주식 스탑 주문이 아니라 주식 스탑 로스예요. 이걸 사용을 설정을 해놓으면, 예를 들면 3%에 이렇게 해놓으면 3%가 오면 자동으로 손절이 됩니다. 어떤 종목이든. 물론 한 100번 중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는 그냥 뚫려버리는 경우도 있긴 해요. 근데 대체적으로 손절에 걸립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스탑 로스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급등주 할 때 안전벨트 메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2020년 12월 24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렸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시고요. 내일이 이제 크리스마스 전에 마지막 날인데 내일도 열심히 방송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